인맥이 또 이제 저한테 흡수가 되더라고요. 도움을 바라는 분들이 좀 많았어가지고 그 도움을 드리다 보니까 인맥이 돼서 그래서 친구도 배우도 있고 친한 동생도 또 배우도 있고 가수도 있고 뭐 성악가도 있고 뭐 당연히 뭐 변호사분들도 있고 사자 직업들도 다 많고요.
아. 음. 이렇게 아무래도 비싼 고가의 물건을 다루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걸 수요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모여드는 그런 형태인 거네요.
네, 그렇죠. 근데 이제 이걸 다 따라가면 제가 이제 가랭이 찢어지는 거죠.
그래서 이제 아까 수익 구조가 좀 좋지 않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. 이게 뭐 예를 들어 수수료를 얼마 받고 뭐 어떻게 운영해준다거나 뭐 하나 팔았을 때 뭐 얼마가 남는다거나 하는 전반적으로 어떤 체계로 운영을 하고 계신지
네. 정확하게 얘기한다면 이거는 회사 구조고요. 다른 쪽 업체들은 다 다를 거예요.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자동차에 보면 수당을 받는다고 하면 리스하면 리스피라고도 하죠. 리스피나 할부피 뭐 이런 금융피에 관련해서는 저 일절 받질 않아요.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은 금리나 이자가 높지가 않고 낮아지는 거겠죠. 네.
딜러분이 가져가는 게 아예 없으니까.
네, 없으니까.
어.
일반 고정금리만 해서 나올 거니까 반대로 손님들한테 그 신뢰로 해서 이제 저희가 판매가 되는 거죠. 그래서.